네, 안녕하세요. 바둑지휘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아주 좁고 협소한 그런 귀에서 이루어지는 아주 기기묘묘하고 재밌고 절묘한 그런 사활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 좌상귀 쪽에 있는 흑대마가 적당한 안형을 갖추고 있고 그리고 백돌 두 점을 공격할 수 있는 그런 권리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이용해 가지고 이 대마를 살려야 되는 그런 장면인데요. 자, 보기보다는 그게 쉬워 보이긴 하지만 만만치가 않은 그런 장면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만큼 이제 흑의 입장에서는 백의 반격도 좀 신경을 써가지고 조심해서 이 흑대마를 살려내야 되는데요. 자, 어떻게 하면 그런 멋진 일을 흑이 벌여낼 수가 있을까요? 자, 이번 시간도 준비되셨다면 즐겁게 같이 한번 바둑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일감이 한 번에 딱 들어오는데요. 그렇죠. 역시 돌을 제압을 하고 보는 것이 바둑의 맛입니다. 여기를 제압을 했을 때 이 돌 두 점을 살리는 방법은 없지만 백이 이 자리를 먹여칠 수가 있죠. 자, 일단 흑이 여기를 제압하는 것은 바로 환격이 돼가지고 별로 좋은 생각은 아니에요. 자, 그래서 흑이 여기를 이쪽을 제압하기보다는 두 점을 제압하는 것이 더 좋은 방법이 됩니다. 자, 하지만 백은 다시 먹여쳐가지고 역시 이쪽을 잡을 수는 없기 때문에 흑이 또 반대쪽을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요. 자, 보시다시피 백이 이곳을 옥집으로 만드는 것은 그렇게 어렵진 않죠. 자, 하지만 이제 눈을 돌려서 이쪽을 봤을 때 어렵지 않게 이렇게 곡사공을 만들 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백이 들어가면은 이제 한 집을 추가로 만들어낼 수가 있고 넉집을 만들고 여유 있게 흑대마를 살려낼 수가 있죠. 자, 곡사공 대신에 이제 이렇게 두더라도 살아나는 것은 변함이 없는데요. 다만 이제 집으로는 두 집 손해가 되기 때문에 넓혀서 살려주는 것이 좀 더 이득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쉽게 그냥 이 대마를 살려갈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싶은데, 그렇죠. 여기를 뒀을 때 이제 백의 반격을 보는 것이 이제 저희가 할 일이죠. 자, 그러면은 이제는 이 두 점을 포기할 수밖에 없다는 거는 기정사실화된 사실인데, 자, 여기에서 안형을 줄여가는 방법. 자, 일단은 이런 자리가 급소로 보이긴 하거든요. 흑이 넓히면은 여기를 둬가지고, 자, 일단 이 넉점을 살려가는 것은 불가능하죠. 그래서 지금 흑이 반대쪽 두 점을 따내야 되는데 여길 제압을 해서 이 지금 넉점을 내어줌과 동시에 두 집을 가져가는 이런 변화를 가져갈 수가 있죠. 자, 하지만 백이 이렇게 호락호락 받아줄까요? 당연히 백은 이쯤에서 이 넉점을 제압하기보다는 여기에 집을 파워하는 것을 연구하게 됩니다. 자, 바로 그 수가 여기를 갖다가 먹여치는 거죠. 일단 여기를 살리는 거는 바로 먹여치는 것이 눈에 들어와서, 자, 절묘하게 지금 집이 한 집으로 제한이 돼버렸어요.
그렇다고 흑이 수순을 비틀어 간다고 하더라도 백은 지그시 여길 찔러가지고 결국은 맛보기를 만들어내면서 이 흑대마를 사냥하는데 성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이 정도 가지고는 뭔가 좀 흑이 살아나기가 좀 쉽지 않은 그런 장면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그렇죠. 흑이 맥을 좀 잘못 짚었어요. 지금은 여기를 이제 넓혀서 뒀을 때 안형 자체가 조금 불분명한 상황으로 흘러갔죠. 그러니까 흑은 집을 넓게 가져가기보다는 안형을 좁혀서 집을 좀 손해보더라도 확실한 안형을 가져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한 점을 제압하는 순간 한 집이 이미 확보가 됐고요. 백이 여기를 뚫고 들어왔을 때 흑이 여기를 따내게 되면은, 자, 이제는 따로 떨어진 두 집이 이렇게 예쁘게 나게 됩니다. 백이 반대쪽을 이렇게 먹여쳐서 이 자리를 옥집으로 만들어갈 수는 있으나 흑이 다시 한번 여기를 연결해주면 어렵지 않게 두 집이 완성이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자, 역시 흑의 대응이 또 좋아가지고 백이 또 흑을 놓치는 그런 모습인데, 지금 이 상황에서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는 안 맞을 것 같아요. 단수 치면은 바로 두 집이 나기 때문에 오히려 이적행위가 되고 말죠. 자, 그렇습니다. 백의 입장에서도 이 흑대마를 잡으러 갈 때 기본기를 따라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바로 바깥쪽에서 이렇게 안형을 줄여주는 것이 키포인트가 됩니다. 자, 이제 여기를 두는 것은 계속해서 이 가운데 3궁 급소 치중을 날려주고, 흑이 따냈을 때가 이제 백이 이런 지금 이게 약간 좀 커다란 좀 초콜릿 같은 그런 모습이거든요. 자, 이런 거 잡으러 따라가면 안 되죠. 또 여기에 있는 반을 살려줘야 되기 때문에 백은 이 대마를 모조리 잡아내기 위해서는 이렇게 찌르고 들어가도 되긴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이제 이럴 때는 여기를 먹여치는 것이 조금 더 좋은 수가 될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자, 이렇게 두어가면은 흑이 모두 잡혀버리고 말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를 뒀을 때 흑은, 야, 일단은 좁히자라고 하니 계속해서 먹여치면은 한쪽만 집을 가져갈 수가 있게 되고요. 자, 그리고 지금 흑이 다른 방법으로 좁히더라도 백이 따내면은 결국 이걸 잇기 위해선 이 자리를 따내야 되거든요. 하지만 계속해서 이 백의 반격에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는 흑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흑이 지금 유일하게 허락된 수, 이것 말고는 여길 따내는 것만 둘 수가 있는데, 마찬가지로 백은 이 지금 자그마한 사탕에 연연하면 안 됩니다. 자, 지금 2A 자리를 계속해서 먹여쳐가지고 양쪽을 모두 둘 수 없는 흑의 모습. 자, 이렇게 흑이 무너져버리고 말게 됩니다. 여길 집을 지켜봤자 낀 거 가는 수가 좋아가지고 결국은 대마가 함락이 되고 말게 됩니다.
자, 역시 뭔가 조금 흑이 첫 수를 아주 단순하고 기본을 따라가는 수를 뒀었는데 대개 이 기본기, 사활을 잡으러 갈 때 밖에서 줄여주는 이 기본기에 흑돌이 모두 무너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또 반대로 한번 좀 따라가 봐야겠죠. 자, 그렇습니다. 넓혀가는 거를 한번 좀 둬볼 필요가 있는 거죠. 자, 일단 이거는 백이 여기를 잡는 것은 별로 개의치 않을 수 있는 그런 수라고 할 수가 있어요. 단수 치는 순간 여기는 이미 국사공이 나 있고 백이 따내면은 무려 선수로 흑대마를 살리고 큰 자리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정도면은 대성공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그렇다고 백이 여기를 들어오는 것은 별로 도움이 될 것 같지가 않죠. 삼궁이 났을 뿐더러 여기에도 이제는 한 집이 닫혀지는 모습이라 흑이 제일 좋은 그런 변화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집도 크고 완벽하게 살아있는 그런 모습인데, 자, 그런데 지금 흑이 넓혀갔을 때 이번에는 흑이 넓혀줬잖아요. 그러니까 백이 반대로 바깥쪽이 아닌 안쪽에서 선취중을 먼저 날려주는 것이 급소가 됩니다. 자, 일단 이 돌을 날려서 잡을 건지 아닌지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 두 점을 잡는 게 아니라 쏙 밀고 들어갔을 때 흑을 양자충의 함정에 빠뜨릴 수가 있는 거죠. 기가 막힙니다. 이렇게 들어갈 수도 없는데, 자, 그러면은 지금 여기를 딱 미는 걸 당하는 순간 흑돌들은 자연사가 된단 말이에요. 정말 예상도 못한 그런 반격이었는데 어마무시한 수가 숨겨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제압하는 걸 방법을 좀 달리 가져갈 볼 필요가 있는데, 이렇게 하면은 이제는 이미 스스로 한 집을 제한을 시킨 모습이기 때문에 백이 두 점을 제압하면 이건 말이 안 되고요. 자, 그렇다면은 여기를 제압하는 게 조금 재밌어 보이긴 합니다. 자, 이게 이제 뭔가 좀 함정이 좀 있는 그런 느낌인데, 그러니까 이렇게만 안 두면 돼요. 자, 이걸 따내면은 이 돌이 떨어지니까 백이 최악이죠. 자, 백은 이제 여기를 두어도 무방하고요. 자충이라서 따내면은 여길 들어가도 어렵지 않게 흑대마를 잡을 수 있고요. 요렇게 두더라도 가능합니다. 막는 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역시 흑돌은 양자충의 늪에 걸려버린 그런 모습이죠. 자, 그래서 흑이 둘 수 있는 게 일단은 이렇게 단수 치는 수. 자, 근데 이걸 치면은 결국은 따내야 돼요. 그러면은 앞에서 봤던 그 동형이 반복이 되면서 흑대마는 무너지게 되어 있는 거죠. 자, 이게, 야, 이 지금 끼움 한 방에 나가 떨어져 버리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조금 창의적이고 천재적인 수, 이런 게 좀 있을까요?
자, 여기를 단수 치면은 나름대로 후절수가 나와요, 지금. 자, 이런 식으로 두면 이제 또 살 수 있는 모습이, 야, 여기다가 한 집을 또 마련할 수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단수 쳐봤자 이어가지고, 야, 또 엄청난 그런 뭔가 좀 퍼포먼스를 보여주면서 살아가는 그런 모습인데, 중요한 거는 이제 이런 후절수 같은 그런 맥점을 이용할 때 백이 무시를 해도 흑이 할 게 있느냐라는 거죠. 이어가면은 잡아도 되고 나는 수읽기 좀 할 줄 안다. 그러면은 손을 빼도 됩니다. 자, 이제 여기를 자충이라서 둘 수가 없잖아요. 흑이 이제 여기 따냈을 때 한 번은 조심해야죠. 자, 여기서 이렇게 단수 쳤다가 손 뺀 거에 대한 지금 후회를 막 할 수가 있어요. 후절수를 내주게 되면서 흑이 살아가는 모습을 다시 볼 수밖에 없는데, 그 이유가 손을 당당하게 뺐다면 마지막 수까지 침착하게 여기를 집어넣어서 양자충의 늪으로 빠뜨려야지 백이 후절수의 늪에 빠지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자, 백이 이제 손 빼고 잡을 수 있으면 정말 좋죠. 자, 어마무시한 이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이 끼움 한 방에, 이 기막힌 끼움 한 방에 이 흑대마가 나가 떨어져 버리게 말고 되네요. 그러면은 이제 다 온 것 같거든요. 얼추 다 왔어요. 이제는 뭐 몇 개 안 남았는데, 좁히는 거는 이제 여기 안형을 만들 수는 있는데 계속 백이 여길 들어온단 말이에요. 자충이죠. 뭐 여길 두면은 이쪽을 따냈을 때 계속해서 맛보기성. 자, 이제 맛보기에 지금 늪에 걸려버리는 흑의 모습이라서 이렇게 좁히는 거는 별로 의미가 없고, 이제는 뭐 여기 두는 거? 자, 이것도 이제 은근히 있어 보이는 방법이긴 한데 백이 이제 여기를 치중 갔을 때가 문제죠. 결국은 이게 단수는 못 치다 보니까 여기를 이어서 후절수를 만들어야 되는데 단수 치면은 뭐 도로아미타불입니다. 안 돼요, 지금 흑이. 자, 이것도 안 되는 모습이고, 이제 남은 게 몇 개 없네요. 그렇죠. 이런 게 좀 있어 보이네요. 자, 이게 좀 돌을 버릴 줄 아는 게 원래 고수잖아요. 단수 치면은 칩니다. 자, 따내면은 여길 쳐가지고 이건 여길 칠 때 이제 이을 필요가 없네요. 이어가지고 이 돌을 버리는 게 아니라 두 점만 싹 버려주면은, 자, 이 석점을 잡고 이 1의 1자리 한 집이 나기 때문에, 야, 기가 막히게 살았습니다. 지금 여기를 잇는 게 이 백도를 잡아가는 그런 아주 주요한 묘수가 되겠는데요. 자, 그럼 백도 다시 한번 좀 머리를 싸매고 궁리를 해야죠. 함부로 잡으면 안 된다는 얘기거든요, 지금. 네. 자, 그러면은 또 기본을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죠. 바로 바깥쪽에서 조여주는 겁니다. 자, 근데 이거는 흑이 선택의 여지가 별로 없네요. 살려갈 수는 없는 노릇이고.
어쩔 수 없이 여기를 이어야 되는데 잇고 나니까 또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아요. 두 점 따내는 거는 여기 잡으면은 아무것도 아니죠. 자, 그렇다고 백이 이제 안형을 이렇게 없애러 오는 거는 한 집이 따로 독립돼서 나기 때문에 뭐 이제는 후졸수 같은 게 나오지도 않아요. 그냥 흑이 살아있는 모습이 됩니다. 백은 뭐 울며 겨자 먹기로 이 두 점이라도 따내는 것이 최선의 결과가 되겠는데요. 자, 그럼 이것도 안 된다? 그러면 결국은 넉 점을 잡을 수밖에 없어요. 자, 이때 단수 따내가지고 끊어가지고 야, 흑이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 됩니다. 진짜 기가 막힌데요, 이거는. 자, 이걸로 지금 백이 무너지는 것이 아닌가 싶은데 야, 이거에 지금 안 되나요? 자, 근데 아직까지 백이 필살기가 하나 남아 있습니다. 맞습니다. 바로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 여길 찔렀더니 이어가지고 안 됐으니까 여기를 한번 좀 낑궈 볼 필요가 있는 거죠. 자, 이걸 둬가지고 일단 두 점을 잡으러 가는 거는 너무 터무니가 없어요. 양단수 쳐도 되고 이렇게 쳐도 되고 여길 쳐도 되고 어떻게 해서든 흑돌이 잡혀버리면은 말짱 황이거든요, 이거는. 자, 그러니까 이제 이걸 두면은 얘를 제압을 해야 돼요. 그쵸? 자, 근데 이렇게 제압을 하면 밖에서 줄여주고 여길 또 기어 들어오는 순간 흑이 또 양자충의 늪에 빠져버리게 되네요. 그렇다고 해서 여기를 둬도 단수 한번 치고 이렇게 들어가면은 흑이 양자충의 늪에 빠져버리게 되고 이 자리를 두는 게 좀 그럴듯하긴 한데 결국은 이걸 두고 연결하면 다시 한번 백은 배짱 있게 여기를 딱 손을 빼주고 흑이 따냈을 때 먹여치는 수만 봐주면 야, 흑대마가 모두 함락이 돼버리고 맙니다. 야, 흑이 다 봤다고 생각을 하고 여기를 진짜 회심의 한 수로 이었는데 백의 묘수를 감당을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자, 이제 많은 분들이 눈치를 채셨을 겁니다. 급소 자리가 어딜까요? 맞습니다. 지금은 좁혀주는 것이 급소가 돼요. 근데 여기를 좁혀주는 것이 아주 천재적인 그런 한 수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이제 백이 두 점을, 석점을 잡아가는 것이 일반적이거든요. 이때 조심해야 됩니다. 이게 무심코 여기를 두기 쉬운데 따내면 여기를 돌아가겠다. 자, 이런 기막힌 아이디어를 하고 있는데 이런 보리 선수를 아낄 줄 알아야 돼요. 괜히 이거 이제 선수 하려고 했다가 무시하는 순간 따내도 딱 먹여치면은 딱 걸리는 거예요. 이거는 눈물 쏙 빼야 됩니다. 지금. 눈물 콧물 다 빠지는 그런 실수라고 할 수 있는데 굳이 이걸 둘 필요 없잖아요. 이렇게 하더라도 백이 어차피 여기를 밀고 들어와서 후수 잡으면은 흑이 큰 자리 한번 더 갈 수 있으니까 어차피 이거는 백이 다른 데 가고 나중에 흑이 권리가 됩니다. 자, 이렇게 살아나는 거죠. 그러면은 백이 와, 나 알겠어. 그럼 이 정도 가지고는 내가 만족이 안 되니까 조금 더 잡으러 한번 가보지. 이렇게 단수 칠 수가 있는데요. 자, 이때 이제 조심해야죠. 그렇죠. 보셨던 맥점 그대로 두면 됩니다. 두 점 단수 조심해야죠. 이러면은 다된 밥에 제가 빠져버리고 말게 돼요. 자, 그러니까 단수 치지 말고 흑은 정확하게 이 자리에다가 연결을 해줘가지고 백이 넉 점을 잡을 수밖에 없죠. 네, 들어오는 건 역시 안 돼요. 이거는 뭐 집으로 왕창 손해보고 그냥 흑을 살려줘야 되는 결과가 되다 보니까 백은 결국은 넉 점을 제압을 안 할 수가 없는데 이때 단수. 네 점은 잡아낼 수 있어요. 하지만 흑이 되잡아내면서 이렇게 지금 흑도 석점 잡고 두 집 났으니까 다섯 집이 나면서 요 귀에만 말이죠. 자, 이렇게 알뜰하게 네, 지금 흑대마를 살려줄 수가 있습니다. 자, 백의 입장에서 어차피 살려주는 건 살려주는 건데 아까 넉 점을 잡았고 두 점을 잡는 권리, 두 집에 대한 권리가 있는데요. 여섯 집. 여기도 흑이 지금 한 집 정도 더 나고 결말이 나오게 되네요. 그러면은 이제 이 묘수를 봤을 때 백이 만약에 최선의 결과를 읽어낼 수 있다면 그래도 쌍방간의 지금 최선의 결과는 이렇게 결론이 나오게 되겠네요. 이러면은 이제 백도 집으로 좀 더 이득을 보고 이 흑대마를 살려주는 것이 맞습니다. 자, 어떤가요? 문제 자체가 일단은 굉장히 단순해 보이고 이 두 점을 어떻게 유리하느냐가 이제 핵심 포인트였는데 역시 너무 이렇게 직접적인 수, 이것도 사실은 굉장히 좋은 수거든요. 하지만 이 백의 급소 자리 한 번을 딱 당했을 때 이 수가 안형을 반집으로 지금 스스로 축소한 수이다 보니까 한 수를 더 투자해야지 집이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적수가 됩니다. 자, 그걸 보고 나면 이제 여기를 넓혀가는 걸 볼 수가 있었는데 백이 여기를 잡으면 넓혀가겠다 이런 달콤한 꿈을 꾸고 있었죠. 자, 하지만 이때 백의 묘수가 등장을 합니다. 역시 이렇게 되면은 두 점을 잡아도 먹여치는 묘수로 인해서 흑대마가 잡히는 모습이었고요. 자, 이걸 경험하고 나면은 사실은 여기서도 이제 적의 급소, 나의 급소를 볼 수도 있는데 원래 이렇게 가는 게 맞죠. 근데 결과적으로는 이걸 찔릴 때 이 수를 꼭 봐줘야 됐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 단수 쳐가지고 후절수를 통해서 흑대마를 살릴 수 있었고요. 아마 여기에서 이제 첫 수를 이 자리에 함정에 빠지신 분들도 분명히 많이 계실 겁니다. 근데 이걸 뒀을 때 백도 만만치 않은 이 끼움수를 꼭 봐줘야 됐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 자리가 계속해서 급소로 공방간에 시소게임처럼 왔다 갔다 한다. 여기를 먼저 쟁취하는 사가 이 전투를 승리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고로 여기를 둬서 백도 석점을 잡고 이렇게 추가 한 집을 확보를 하면서 살려주면은 아주 아름다운 묘수를 두면서 쌍방간의 최선의 결과가 되겠습니다. 자, 아주 좁은 귀에서 정말 아기자기하고 재밌는 변화가 많이 숨겨져 있는 그런 멋진 문제였는데요. 자, 이번 시간도 바둑판을 멋지게 지휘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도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